근무약사가 면접 때 꼭 물어봐야 할 일곱 가지. 근무약사 면접을 앞두고 있나요? 그럼 이 일곱 가지는 꼭, 꼭 물어보세요. 안 그러면 나중에 후회해요, 진짜로. 일. 근무시간.
출근 몇 시, 퇴근 몇 시인가요? 일곱 시 퇴근이라더니 맨날 일곱 시 삼십 분에 퇴근하는 건 아니죠?
이. 급여.
급여는 세전인가요? 실수령 기준인가요?
잔업수당 포함인지도 꼭 확인하세요. 삼. 상여금.
상여금 있나요? 있다면 언제 얼마나 주시나요?
연 백 퍼센트인지 분기별인지 꼭 체크하세요. 사. 식대.
식사는 제공되나요? 아니면 식대 따로 지급되나요? 점심은 컵라면인가요? 도시락인가요? 배달인가요?
오. 수습기간.
수습기간은 몇 개월이고 급여 차이는 있나요?
수습 끝나고 재계약서 쓰는지 구두로 넘어가는지도 체크하기. 육. 휴가.
연차나 여름휴가는 어떻게 쓰나요?
원장님이 정한 날에만 쓸 수 있어요. 이러면 조금 생각을 해보셔야 해요. 칠. 공휴일 근무 여부.
공휴일에도 근무하나요? 그럼 수당은 따로 주시나요? 대체 공휴일이나 임시 대체 공휴일은요?
토일 공휴일 보상 휴무, 오수당 지급 여부 꼭 확인하세요. 모두 꼼꼼하게 알아보고 슬기로운 약사 생활하세요.